자, 전국의 메가스터디 회원 수험생 그리고 예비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고 이제 우리가 학년도로서는 이제 이천이십칠 학년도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금년 수능 시험을 치르게 되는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예비 고일부터 시작을 해서 예비 고이, 자, 이렇게 새 학년을 맞이하는 친구들이 겨울방학을 맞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텐데, 자, 메가스터디를 통한 인강을, 자, 선생님 강의는 교재와 강의의 구성이 어떤 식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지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압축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얘기하지만 교재는 나와 있는데 아직 강의가 제작되지 않은 것에 대해선 강의 미제공이라고 표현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강의 미제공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서 강의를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어, 시간과 여러 가지 여건이 되는 대로 어, 신속하게 강의를 어, 만들어 올릴 수 있다 하는 그런 뜻임을 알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 둘 다 잘 해야 되겠죠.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신 영어 같은 경우는 영어적 지식, 그러니까 linguistic knowledge에 대한 거를 평가하는 시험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어, 학교 공부, 내신 진도에 충실했는가라는 걸 평가하는 시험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술형 주관식 무시무시하죠. 자, 그거 하나 나가게 되면 뭐 몇 점이 그냥 뭉텅이로 날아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전교 석차가 뭐 쉽게 말해서 <laughs> 한 삼십 등에서 경우에 따라 막 오십 등 바깥으로 이렇게 밀려버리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등급이 확 확 확 떨어지게 되고, 근데 이제 수능 같은 경우는 Communicative Competence에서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하겠다는, 자, 수능 영어로의 전환이 이루어졌었던 수능 원년부터 삼십 년 이상 동안 자, 그러한 수능의 기본적인 평가 목표를 그대로 유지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 사실 영어에 있어서는 이중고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근본적 영어 실력을 갖춰야만 해결됩니다. 어느 하나를 소홀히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내신이 이제 우리가 오 등급제로 이렇게 바뀌는 것에 해당되는 친구들도 생각하기를, 야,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가 되면 좀 더 내신 따기가 수월해지는 거 아닌가? 아니, 절대 그렇게 생각할 수 없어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대학이 있다고 한다면 목표로 하는 등급 내에 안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턱걸이로 간당간당 걸리고 있으면 안 돼, 불안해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쨌든 근본적 영어 실력을 갖추는 게 해결책이 될 거라는 건 뭐 우리가 의심의 여지가 없죠. 어떤 요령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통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 근본적 영어 실력을 갖춘다는 건 영어라는 언어에 대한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 개념 속에는 우리가 모듈화 시켜서 쪼개서 얘기를 해보자면 문법, 어법에 대한 이해, 또 문장 해석을 제대로 하기 위한 구문에 대한 이해, 그런 문장들이 모여있는 단락 독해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제대로 독해를 하기 위해서 결국 어휘력이 탄탄히 갖춰져야 되는데 그러한 어휘력은 어떻게 또 길러야 되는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쪼개서, 그러니까 divide and conquer라는 그러한 교육학의 개념이 있어요. 너무나 큰 덩어리를 학습해야 될 때는 모듈로 쪼개서 그거를 각개의 격파를 해야 된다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나눠 놓은 건데, 그걸 통해서 기본 개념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 해결이 될 수 있어야 되죠. 내가 잘 배워서 기본 개념을 잘 갖췄다 라고 자부심을 가져봐야 시험에서 그 실력이 발휘가 안 되면 말짱 꽝이죠. 그런데 모든 시험이 그러하듯 우리가 영어에 있어서 내신과 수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자, 그러한 각각의 시험의 특성에 맞춰 출제 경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던 간에 출제 의도를 읽어내서 전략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갖춰져야 그게 여러분들의 온전한 실력이 됩니다. 그 두 가지를 병행해서 여러분들한테 해결을 해주기 위해서 자, 전 영역에 대한 기초 다지기. 그러니까 여기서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 국어 영역, 수학 영역 이게 아니라 영어라는 것을 모듈화해서 문법, 어법, 구문, 독해, 어휘, 뭐 리스닝, 내가 직접 리스닝 강의하지 않지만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걸 하고 그 다음에 수능 필수 개념을 확립하고 실전 적용력을 기르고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연계나 비연계라는 게 이제 유명무실해진 상태이지만, 왜냐면 지문을 똑같이 출제하지 않지만 또 어쨌든 소재 연계, 간접 연계라도 되는 상태가 주어지는데 자, 이제 그와는 전혀, 그러니까 이비에스 교재는 전혀 무관한 이런 비연계, 난생 처음 본 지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취약 영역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metacognition, 메타인지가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메타인지는 우리가 간단히 정의하자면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알아서 아는 건 아는 대로 잘 유지하고 모르는 것에 대해서 집중 공략할 수 있어야 효율적인 학습이 된다는 게 바로 메타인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취약 포인트를 파악해서 집중 공략하는, 자, 이게 이제 학습의 가장 기본적인 표준적 로드맵이 될 것이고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어, 교재와 강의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어의 근본적인 실력을 완성하기 위한 커리큘럼, 이게 바로 나의 슬로건이고, 그거에 따라서 먼저 이제 구문에 대한 이해부터 해야 돼요.
그 선생님 문법부터 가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구문에 대한 이해부터 해야 돼요. 도대체 문, 영어라는 언어의 문장은 어떤 짜임을 가지고 있으며, 그러니까 문법은 규칙이고 구문은 말의 짜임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고 기본기를 확실하게 갖춘 다음에 그 다음에 문법, 어법을 하는 게 맞는 순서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문법, 어법에 대한 개념이 잘 잡힌다고 해도 그건 결국 우리가 예문으로 풀어나가야 되는데 그 예문에 대한 해석이 잘 안 된다? 어, 그렇게 되면 문법, 어법 백날 배워봐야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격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철문 입문은 고일 이하의 실력으로 기준을 한다면 no base인 상태. 어, 그래서 먼저 우선순위 빈출구문을 다루게 될 거고, 그리고 등급 불문하고 기본이 잘 갖춰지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서 대한민국 어, 영어 교육 교재 역사상 최고의 베스트셀러인 철문 기본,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삼 등급 정도가 되는 학생들이 혼동되기 쉬운, 그래서 자칫 잘못하게 되면 오역이 나올 수 있는, 오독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을 모아서 핵심, 그런 다음에 수능이 어떤 난도로 주어지더라도, 아무리 길고 복잡한 문장이 주어지더라도 핵심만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자, 그런 완성 단계까지 시리즈로 되어 있고, 자, 지금 이제 되게 급해. 그래서 이 과정들을 다 할 수는 없고, 어, 빨리 신속하게 영어 구문에 대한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올인원이라는 과정도 만들어져 있기는 해요. 그러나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와야 이게 해결이 되겠죠. 영어는 언어입니다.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날로 먹으면 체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장 단위에 대한 해석이 제대로 갖춰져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독해, 단락 독해에 대한 기본 개념을 이해를 해줘야 될 것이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수능 기출, 또 평가원 기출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수능은 출제되며 그것에 대한 이 전략적인 해결법은 무엇인지에 대한 걸 다루는 교재들이에요. 그리고 강의들이에요. 자, 그리고 자, 이게 이제 대한민국에서 여태껏 대한민국 영어 교육에 존재하지 않았었던 진짜 놀라운 교재, 그거를 만들어내고 지금 강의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영어를 진짜 잘하기 위해서, 독해를 정말 잘하기 위해선, 자, 말 그대로 문해력, 영어로 말하자면 literacy가 갖춰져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런 문해력을 위해선 우리한테는 스키마가 필요합니다. 자, 스키마라고 하는 것은 지식의 그물망, 어떤 인식의 어떤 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들어는 봤어요? 국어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스키마가 필요하고, 그리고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도 당연히 이런 스키마가 갖춰져 있어야 돼요. 이런 스키마에는 어 먼저 내용 스키마, content schema가 있고, 그리고 이 글의 구성과 짜임에 따라서 독해에 대한 전략을 달리 해야 되는 형식 스키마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언어 스키마가 있는데, 자, 요거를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교육, 인, 인, 교육 심리학과 인지 심리학의 이러한 스키마 이론을 그대로 구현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문해력을 기를 수 있게, 그냥 독해, 기출된 독해를 양치기 한다고 해서 절대 독해 실력이 제대로 늘지 않거든, 국어든 영어든. 그래서 그러한 진짜 문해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짜 긴 시간 동안 고민해갖고 만들어낸 교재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 천일문 구문편과 같은 난도에 따라 인트로와 베이직과 essential과 argument 이렇게 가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는 영어 독해를 할 때 이게 뭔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글인지 아니면 필자의 주장을 펼치는 글인지에 따라 최소한 그 두 가지를 이분법적으로 구분을 해서 문제 해결에 대한 전략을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자, 배경 지식과 함께 그리고 글의 구조 독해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며 그리고 그러한 살아있는 생생한 독해 지문 속에서 여러분들의 영어력을 또 어떻게 강화시켜야 될지에 대해 이건 지금까지 어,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았고 그리고 우리 교육 과정에 맞춰 지구상의 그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았던 이건 나와 세듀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진짜 혁명적인 독해 교재가 됩니다. 될 거라는 추측이 아니라 반드시 돼요. 이건 어느 누구도 못 만든다고 나는 확신해요. 우리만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 혼자도 안 되고 우리의 최정예 연구원들이 다 같이 달라붙어서 기획과 집필과 이 출판의 과정까지 진짜 수년간의 우리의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든 교재예요. 그래서 강의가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데 아직 지금 이제 이 마스터 부분에 대한 건 강의 제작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내가 얘기했죠. 강의 미제공이라고 아직 제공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메가스터디 개강을 안 했다는 얘기고, 자, 시간이 되는 대로 내가 빨리빨리 제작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온전한 문해력을 기르겠다? 어, 문해력을 기르는 건 결국 스키마를 활성화시키는 거고, 그 스키마를 활성화시키는 거를 제대로 된 교재를 가지고 하겠다? 어, 그러면 유일한 답, the only answer in Korea, no, on the globe, 지구상에서 유일한 해결책이 될 거로 확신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국 우리가 수능 실전을 가보게 되면 빈칸 추론, 글의 순서, 문장 삽입, 그리고 보통 이십일 번에서 주어지는 함의 추론. 자, 이게 문제가 돼요. 자, 요거 아직 강의 만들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강의를 제작할 예정인 거고, 그래서 이제 빈순 삽함이라고 합쳐서 앞글자를 따서 얘기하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더욱더 집중력을 연습하기 위해 이공이사, 그러니까 주장하는 바, 또 함의추론, 요지, 주제, 제목, 요거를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거. 자, 그리고 삼일사이, 빈칸 추론과 순서 삽입, 이거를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구간. 요거는 지금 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지금 아직 두 개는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되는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자, 빨리빨리 제작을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어휘에 대해서 어근과 접사에 대해서 제대로 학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외워야 될 어휘의 수가 오분의 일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이건 정식 출간 교재가 아니라 강의용 교재를 가지고 자, 강의를 제작한 지는 좀 됐지만 뭐 어휘가 무슨 뭐 유행에 따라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 자, 그런 다음에 자, 요거는 이제 강의가 아직 안 돼 있는데, 자, 요거는 뭐 어휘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혼자 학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걸 교재와 강의를 잘 활용을 해서 한다면 뭐 이거는 들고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학습을 하면 되는 거니까 어, 강의를 이건 아마 가장 후순위로 밀어놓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법에 있어서 기초 개념이 안 돼 있다. 어, 그럼 이제 천일문 고등 grammar를 학습을 전반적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세듀 본 영어, 근본 영어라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종합적인 실력을 문법, 구문과 함께 또 간단한 독해까지 적용하는 훈련을 하는 거라고 한다면, 자, 어법 끝. 자, 요게 이제 최근에 개정됐고, 요거 다 강의 제작돼 있고, 그치? 자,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는 진짜 중요하게 수능 어법에서 지난 삼십 년 동안 다루어 왔던 핵심 테마가 무엇인지 그것에 대한 철저한 이해, 그리고 수능에서 중시하는 걸 내신에서도 학교에 관계없이 다 중시합니다. 그래서, 어, 수능을 기준으로 해서 어법을, 어, 완벽하게 정리해서 서술형 주관식까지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이건 교재가 다 개정돼 있고 개정 교재에 따라서 강의도 다 다시 개정되어 있어서 개강을 메가스터디 온라인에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술형에 대한 대비까지도 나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자, 일단 영작, 어순 배열 이런 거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랭크 칠십칠, 자, 교재 이미 베스트셀러고 강의 만들어놨고, 자, 요것도 어법 끝 서술형, 자, 요거 이제 강의 제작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결국 기출을 하긴, 하긴 해야 되는데, 자, 그냥 단순한 양치기가 아니라 기출 문제를 다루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체계적인 실력을 기를 수 있게끔 기출 프리미엄 교재 만들어냈고, 자, 강의 되어 있고, 자, 그 강의를 진행한 이후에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계속 추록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교재가 발간, 초판 발간된 해까지에 대한 기출에 대한 건 내가 해설 강의 다 되어 있고, 자, 나머지 추록되는 거는, 자, 메가스터디에 항상 수능이 끝나고 나면 무료 해설 강의가 올라가잖아. 자, 그걸 활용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우리가 커리큘럼 한눈에 본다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걸 다시 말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은 자, 이거 메가스터디 선생님 홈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순서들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내가 뭘 먼저 해야 될지 자, 이렇게 정하면 되고, 근데 혹시 혼자서 결정이 힘들다고 한다면 메가스터디 질문 게시판에, 상담 게시판에 올려주게 되면 이십사 시간 내에 여러분들한테 응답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칠 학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자, 기본을 확실하게 잡고 수능이 정확하게 이해가 돼서 아, 수능의 본질은 이거구나 라고 파악이 될 수 있게, 그래서 영어에 대한 근본 완성 커리큘럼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고, 자, 아직 제작되지 않은 강의에 대해선 교재는 나와 있지만 어, 제작되지 않은 강의에 대해선 최대한 열심히 빠른 시간 내에 제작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칠 학년도 어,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뿐만 아니라 그 이하의 예비 수험생들을 위한 전반적 커리큘럼에 대한 라인업 확실하게 구축을 하고 안내를 한 거니까, 자, 인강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뭐 현강이나 과외 뭐 이런 것 없이도 인강만으로도 뭔가 영어 내신과 수능을 다 끝내버릴 수 있는 자, 그러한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라면서 자, 이천이십칠 자, 영어 커리큘럼에 대한 김기훈 선생님의 어, 이러한 커리큘럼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